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덕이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주술회전에 료멘 스쿠나 몸속에 유튜버 종타쿠가 들어간다면 어땠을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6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치명적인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종타쿠가 메구미의 몸을 강탈하고 하카리와의 싸움에서 승리한 뒤 제닌 마키와 토우지와 싸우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시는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기는 데에 수월하니 보고 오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지지 않고요. 주인공이 된 캐릭터 위주로 다시 재구성해 만들기에 설정 오류 있고 능력치 고정도 아주 많다는 것 명심하세요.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종타쿠는 토우지에게 당한 상처를 반전술식으로 회복하며 토우지에게 참격을 날렸는데 토우지 역시 오감을 활동해 그 참격을 피하며 뒤로 빠지게 되었죠. 종타쿠는 동시에 피지컬 최상위인 마키와 토우지를 상대로 싸워야 한다는 것에 어우, 스쿠나 몸에 들어와서 꿀 좀 빨려고 했는데 난이도가 상당히 높네 라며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토우지와 마키는 서로 눈빛을 주고받은 뒤 동시에 사라져버렸고 종타쿠는 기척이 없는 두 인물이 어디서 공격해올지 알 수가 없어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었죠. 종타쿠는 일단 주변에다가 카이를 날려 그들이 숨어있을 만한 곳들을 무너뜨렸는데 그 순간 마키가 접근해 칼을 휘둘렀고 뒤쪽에서는 토우지가 천용모를 휘둘렀습니다. 종타쿠는 그 공격을 아슬아슬하게 피해버린 뒤 양발로 그 두 명을 차버렸고 지금의 나 역시 피지컬은 최상이거든. 아까는 예상치 못한 기습에 당한 거고 너네들이 언제라도 공격해온다는 거 알고만 있으면 대응이 가능해 라고 했죠. 하지만 그들은 계속해서 같은 전법, 건물 잔해에 숨은 뒤 끈질기게 기습을 했고 타이밍을 잘못 읽는 순간 그들의 공격에 베었기에 골치가 아팠습니다. 특히 마키의 서콘도나 토우지의 천용모는 둘 다 맞으면 데미지가 심하고 주력 낭비가 심해지기에 확실한 수단으로 이들을 끌어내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그렇게 종타쿠는 영역전개 복마 어주자를 시연했고 마키와 토우지가 숨어있는 곳을 반경으로 집어넣은 뒤 그 안에 있는 모든 생물과 무생물들에게 참격을 쏟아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무리 처녀주박으로 주력이 없는 마키와 토우지라도 참격에 맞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 순간 토우지가 쇠사슬에 천용모를 달아 종타쿠에게 날렸고 종타쿠의 팔에 그 천용모가 꽂히자 복마어주자는 해제되어 버리고 말았죠. 그 순간 마키가 뛰어와 종타쿠를 공격했고 종타쿠는 빠르게 팔을 재생한 뒤 육탄전으로 맞섰는데 토우지와 마키는 아무리 빠르게 복마어주자를 해제했다고는 하지만 참격에 의해 몸에 데미지를 입은 상태였습니다. 아무리 처녀주박이라 몸의 내구성이 좋다고 해도 카이를 맞고도 멀쩡할 리는 없을 터 종타쿠는 그대로 마키의 팔을 잡고선 그대로 땅으로 내리꽂아버렸고 이후 토우지가 쇠사슬을 단 천용모를 날려 공격을 하자 그 쇠사슬을 하치를 시연해 끊어버렸죠. 그 뒤 종타쿠는 하늘 높이 점프한 뒤 푸가를 시연해 그들을 향해 쐈고 그 주변은 불바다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화력을 피하기 위해 몸을 움직이던 마키를 포착한 뒤 종타쿠는 끊임없이 참격을 날렸고 마키는 점점 그 참격들을 피하는 것이 버거워 결국 허벅지를 베이며 기동력을 잃게 되었죠. 토지는 내 아들 메구미의 몸을 돌려줘 라고 이를 부득 깔았고, 종타쿠는 아니 넌 솔직히 메구미가 어렸을 적 버리고 갔잖아. 왜 죽은 다음에서야 걔를 위한 척하는 거야? 라고 했습니다. 토지는 죽는 순간에서야 소중함을 깨달았던 거다 라고 말했고, 종타쿠는 메구미의 모습으로 변한 뒤 이 몸은 고죠 사토루 녀석을 죽이는 데 필요한 거다. 너도 고조 녀석에게 죽었으니까 내가 고조를 죽인 것에 동의를 하겠지? 난 그 녀석이 가지고 있는 내 마지막 손가락을 먹으면 내 몸으로 완전 현현할 수 있기에 메구미의 몸은 필요가 없어지고 나 스스로 메구미의 몸에서 나갈 거다 라고 했죠. 토지는 그럼 그 후에는 메구미는 어떻게 되는 거지? 라고 물었고, 종타쿠는 내 이전의 그릇이었던 이타도리 유지란 녀석은 지금 멀쩡히 살아 움직이고 있어. 다만 고전 측 술사들에게 걸리면 목숨을 잃게 되겠지. 내 녀석이 내게 계속 덤빈다면 메구미를 죽여버리겠지만 내 말을 잘 따라준다면 이타도리처럼 메구미도 곱게 놓아주겠다 라고 했습니다. 토지는 그의 자신의 실력으로는 이 스쿠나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았고, 망자가 된 자신이 어떻게든 메구미를 살릴 수 있다면 악마와도 손을 잡을 수밖에 없다는 걸 알았죠. 토지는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되냐 물었고, 종타쿠는 일단 저쪽에 있는 마키를 네 손으로 마무리 지으라고 했습니다. 토지는 알겠다며 부상을 입은 마키에게 다가갔고, 마키는 스쿠나는 절대로 메구미를 놓아주지 않을 거라며 지금 당신은 속고 있는 거라고 했죠. 하지만 토지는 나한테는 선택권이 없다는 걸 잘 알잖냐 라고 하며 마키를 공격했고, 마키는 토지의 공격을 대응했지만 멀리서 종타쿠가 카이를 날려 더욱 데미지를 줬기에 토지에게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토지가 그렇게 마키를 살해하는 모습을 본 종타쿠는 이래야 스쿠나답지 라며 흡족해했죠. 그렇게 싸움이 끝나고 종타쿠는 손가락 한 개를 회수하러 간 우라우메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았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 드디어 신주쿠에서의 결전이 다가왔습니다. 고조는 1대1 승부에 앞서 우타히메의 술식으로 버프를 받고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으며 유유히 걸어나갔고, 종타쿠는 혼자 고독하게 고조의 앞으로 걸어나갔죠. 고조는 이게 인기 차이라는 건가? 라며 씩 웃었고, 종타쿠는 나도 우라우메라는 팬 한 명이 있긴 한데 그 녀석 어디로 가버린 건지 라며 씁쓸해했습니다. 고조는 아? 그 여자 술사 말하는 건가? 그 녀석은 내가 죽였다. 네 손가락 하나가 발견된 곳에서 마주쳤거든. 나랑 싸우기 전에 열심히 손가락을 모으고 있었나봐? 라며 도발을 했죠. 종타쿠는 천하의 고조 사토루가 왜 이렇게 혀가 길어? 얼른 시작하자고? 라며 고조에게 카이를 시전해 날렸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고조의 무한의 카이는 막혀버렸고, 고조는 나를 상대하려면 그런 걸로는 안 될걸? 이라며 아오를 시전해 종타쿠를 공격했죠. 종타쿠는 씩 웃으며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라고 하며 메구미 베이스로 변했고 10종 영법술 식신들을 소환해내기 시작했습니다. 고조는 이건 메구미의 기술? 이라며 아카를 시연해 식신을 하나하나 파괴하기 시작했고, 종타쿠는 자, 마지막 식신이다 라고 하며 마하라를 소환했죠. 고조는 엄청난 위압감을 발산하는 마하라를 보고선 저게 그 말로만 듣던 식신인가? 모든 상황을 적응하는 식신, 내 술식을 적응하기 전 빠르게 파괴해야겠군 이라며 육안을 통해 마하라의 파괴 방법을 알아챈 후 아카를 시연해 몸에 커다란 데미지를 줬습니다. 그렇게 마하라가 아카의 데미지를 적응하려고 할 때 고조는 허식 무라사키를 시연했는데 그때 종타쿠는 고조가 마하라에게 더 큰 공격을 하지 못하도록 뛰어들었죠. 고조는 무한이 발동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무한을 뚫을 수 없는 공격은 대응할 필요가 없었고 위협적인 마하라부터 처리를 해놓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종타쿠는 고조를 칼로 베어버렸고 고조의 무라사키 시연은 해제되어버리고 말았죠. 고조는 자신이 베었다는 것에 깜짝 놀라보니 종타쿠가 들고 있는 것은 바로 특급 주구 천영모. 종타쿠는 토우지에게서 천영모를 얻었고 몰래 숨겨놓다가 이때를 노렸던 거였습니다. 고조는 자신의 무한이 일반 공격에 뚫릴 수 있다는 걸 확인한 후 스쿠나를 아오로 밀어내려고 했는데 그 순간 마하라가 뛰어들어 그 아오를 대신 맞았고 마하라는 아오 역시 적응 시간을 가지게 되었죠. 고조는 마하라를 공격하려고 할 때마다 종타쿠가 접근해 천영모를 휘둘렀기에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걸 알아 당황했습니다. 고조는 어쩔 수 없이 무량공처를 시연해 끝을 내버리려고 했는데 종타쿠는 원작에서처럼 의식 속 깊숙이 잠들어 있는 메구미가 그 무량공처에 대신 당하게 만들었죠. 그러면서 마하라가 무량공처에 적응을 해 그 영역을 깨버렸고 종타쿠는 마하라를 다시 불러들인 후 마하라의 능력과 법진만 가동할 수 있도록 일부만 꺼내 고조를 공격했습니다. 이번에 공격한 것은 천영모가 아닌 카이. 고조는 왜 굳이 무한을 뚫을 수 있는 천영모를 가지고 있으면서 무한에 막혀버리는 카이를 쓰는 거지? 라는 의문을 가졌는데 계속해서 무한에 막히던 카이가 갑자기 뭔가 다른 위화감을 느끼게 했고 고조는 본능적인 위기감지에 몸을 빠르게 움직였죠. 그러자 고조는 그대로 허벅지가 베어져 날아가 버렸고 종타쿠의 참격이 마하라의 능력으로 무한을 적응해버렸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종타쿠는 아우, 한방에 반갈죽 시켜버리려고 했는데 아쉽네? 라고 생각했고 고조가 반전수식으로 회복을 하자 계속해서 공간을 가르는 참격으로 고조를 압박했죠. 고조는 가까스로 몸 전체가 베어져 버리는 걸 피하긴 했지만 아슬아슬한 상황이 계속되었고 종타쿠가 확실히 유리해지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게토가 이대로는 고조가 지겠다며 극번 소용돌이를 시연해 종타쿠에게 날리려고 했죠. 그런데 그 순간 도우지가 뛰어들어 유훈으로 게토를 쳐 날려버렸고 게토는 엄청난 충격에 피를 토하며 나뒹굴게 되었습니다. 토지는 크크, 너 또 만났구나. 그때보단 좀 강해졌나? 라고 물었고 게토는 도우지 너부터 죽여버린다? 라고 하며 주령조수를 시연했죠. 상황이 이렇게 되자 유타 역시 곧바로 참전해 종타쿠를 공격했는데 종타쿠는 어우, 결국 다굴 시작이냐? 이렇게 다굴하면서 정의의 편인 척은 하지 않겠지? 라고 했습니다. 유타는 고조 선생님이 곧 정의다 라고 하며 리카를 통한 거대한 주력포를 날렸고 종타쿠는 그걸 마하라로 막았죠. 그런데 그때 엄청나게 묵직한 펀치가 날아와 종타쿠를 때렸고 종타쿠는 그대로 멀리 튕겨나가 건물에 부딪혔습니다. 그쪽을 보니 특급 술사 츠쿠모 유키가 있었고 유키는 너는 어떤 타입의 여자를 좋아하지? 라고 물었죠. 종타쿠는 나는 주문 토끼입니까의 치노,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의 렘, 에밀리아, 5등분의 신부의 미쿠, 귀멸의 칼날의 미츠리까지 말하자 유키는 너 오타쿠니?
라며 경멸의 눈빛을 보냈습니다. 종타쿠는 개인 취향이야 라고 하며 유키에게 카이를 날려 공격을 했고, 유키는 가루다를 이용해 그 참격들을 막으려고 했지만 종타쿠의 참격은 이미 공간참이기에 내구력이 아무리 단단한 가루다라도 한방에 베어버렸죠. 그런데 그 순간 뒤쪽에서 고조의 무라사키가 날아왔고, 종타쿠는 아차, 유타와 유키를 신경 쓰느라 고조를 놓쳤다 라며 빠르게 피하려고 했지만 엄청난 규모의 무라사키를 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종타쿠는 최대한 주력으로 몸을 강화하며 반전술식에 집중을 했고 그대로 무라사키를 맞게 되었습니다. 겨우 견뎌내긴 했지만 엄청난 데미지를 입은 건 확실했고, 그 틈에 유타와 유키가 빠르게 접근해 종타쿠를 접하기 시작했죠. 유타의 엄청난 주력이 담긴 공격과 유키의 막대한 질량이 담긴 공격을 맞자 정신이 없었고, 종타쿠는 다시 마하라를 꺼내 그들을 상대하게끔 했습니다. 고조는 그들에게 저 마하라를 없애려면 기술을 적응하기 전에 최대의 화력으로 마하라를 파괴해야 한다고 소리쳤고, 유타와 유키는 그 말을 명심하며 마하라를 공략하려고 했죠. 종타쿠는 오, 이거 확실히 좀 빡세네? 라고 하며 토우지 쪽은 어떻게 대화하고 있나 봤는데 역시 특급 주력 4마리나 흡수하며 엄청난 성장을 한 게토와 이전에 죽은 상태 그대로 머물러 있던 토우지와의 싸움은 게토가 훨씬 우세하게 흘러갔고, 게토는 조고의 화력과 마이토의 무의전변을 적극적으로 이용해 토우지에게 강령되어 있는 몸을 신체 개조해버리는데 성공해 승리를 따내게 되었습니다. 게토는 토우지와의 싸움을 승리로 가져간 뒤 곧바로 종타쿠 쪽을 응시했고, 종타쿠는 오메, 이거 이러다가 한꺼번에 특급술사 4명을 상대하는 건가 싶어 현기증이 날 것만 같았습니다. 원래의 계획은 고조를 우선적으로 처리하고 그 후에 나머지 술사들을 죽여버리는 거였는데, 고조가 이런 식으로 1대1 싸움을 포기하고 다구를 해버리는 한 남자였을 거라고는 예상치 못했죠. 종타쿠는 그래도 너무 압도적으로 바르는 것보다 오히려 이렇게 몰리는 상황이 더 긴장감 있고 좋은 건가? 라고 생각했습니다. 고조는 자, 현대 주술사들의 힘을 저 녀석에게 확실하게 각인시켜주자. 우리가 분명히 이길 수 있어 라고 확신했고, 종타쿠는 좋아, 상남자이자 대인배인 내가 너네들의 다구리를 이겨내고 최후의 승자, 사상 최강의 술사라는 걸 보여주마 라고 소리치며 이 시나리오 6부가 끝이 나게 되죠. 이번 시나리오에서는 원작처럼 고조를 공략하는 듯 했지만 다른 술사들의 참전으로 인해 난이도가 좀 더 올라가버려 스쿠나가 더욱 활약할 수 있게끔 해봤습니다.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시나리오 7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さよなら.
さようなら。